고집 이런 걸 조금 꺾으셔야 돼요. 이게 뭐냐면 인간관계가 왜 이렇게 안 좋아지냐면 내 말이 다 맞아.
음.
너 틀렸어.
음.
내 거 맞아. 내가 맞아.
음.
이렇게 내 것만 주장하면 이 사람들하고 대화가 단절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닭띠분들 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대한민국 최고무속인 미래정사 지혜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오늘은 선생님이 일 화에서 뽑아주셨던 우리 하반기 대박나는 띠 네 개 띠분들 중에 가장 첫 번째 우리 닭띠분들 하반기 운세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가져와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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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네.
우리 닭띠분들 하반기 운세 오늘 한번 자세히 알아볼 건데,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닭띠분들 지금까지 그리고 상반기까지 좀 어떻게 지내오셨던 분들이 많은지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네. 아, 우리 닭띠분들 진짜 상담도 제가 참 많이 했는데 이분들 어, 상반기에 정말 인간관계나 금전관계 이런 여러 가지 문제로 좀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또 좋으신 분들도 있었겠지.
음, 음,
근데 사람 문제로 정말 많이 힘들어 했고 또 금전 문제로 돈이 묶인 돈이 풀리지 않고 떼이고 뭐 이렇게 되니까 굉장히 많이 힘들고 마음적으로나 이게 정신적으로 이런 문제들이 겹쳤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음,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닭띠분들이 어, 마음이 되게 힘들었대. 그리고 되게 외로웠대요.
음, 아,
어, 누구하고 얘기하기도 뭐하고 얘기를 하면 그게 구설이 돼. 어, 이거 누구하고 얘기해.
아,
그러니까 내 마음, 내 얘기를 누구하고 얘기도 못하고 누구한테 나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대 얘기하면 이게 이상하게 뭐 이게 와전이 돼서 뭐 이상한 얘기로 부풀려지는 그걸로 인해 또 상처를 받는 거야.
음, 음, 아, 음,
그래서 닭띠분들이 굉장히 많이 힘드셨어요. 여러 가지 문제로. 예, 그래서 제가 상담할 때도 이 닭띠분들이 아, 선생님 제가 이래서 이래서 이랬어요 하시는 분 너무 많은데 그래 인간관계가 너무 힘들지.
아, 음,
그게 어떻게 보면 고력일 수도 있는데 많이 힘들었고 많이 외로웠겠어요.
음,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계속 들어갔던 그런 닭띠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그래서 이 구설도 많았고 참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닭띠분들이.
음, 어떻게 보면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으셨던 분들이 많이 있으셨겠네요.
네, 맞아요. 네.
음, 그러면 주변에 이렇게 좀 진짜 속 얘기를 해도 그게 구설로 돌아오고, 속 얘기를 안 하면 또 속앓이하고.
네. 네, 맞아요. 그쵸, 그쵸.
아, 참.
잘하시네, 피디님이.
<laughs> 음,
그렇게 됐어요, 진짜. 말 안 하고 어떻게 내가 해결, 해결하려고 하니 이게 화병처럼 내가 속앓이가 되니까 잠도 못 주무시는 분도 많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편치가 않았어, 닭띠분들이.
그렇네요.
예, 그게 너무 안타까웠어요.
음. 그럼 인간관계 쪽 문제는 그렇게 흘러가셨고, 또 금전도 그러면 인간관계 문제 때문에 좀 영향을 받았을까요?
네. 네. 그쵸. 많이 영향받죠.
음,
사람 문제와 곧 돈 문제하고 많이 연결이 되는데 이렇게 사람으로 고략도 겪고 이러면 이 금전도 같이 들어와요.
음,
그래서 사람 고략, 인- 어, 금전 고략 그래서 기유세, 아니, 저 닭띠분들이 굉장히 많이 좀 힘이 들었고 편치 않았다.
음, 음, 음,
열심히 노력해도 어, 돌아온 대가가 없었다. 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닭띠분들이 이렇게 고생을 마음고생을 하는 것도 다 이유가 있었다 하시지만 겪는 사람 입장에서는 많이 힘들었어요.
음, 음,
예, 그래서 그 나이대별로 뭐 이십 대, 삼십 대 뭐 닭띠들이 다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이 띠별 운세를 보면 닭띠분들이 많이 힘들었다 이렇게 나오네요.
그럼요. 네네네.
예, 맞아요.
음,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정말 지금까지 속으로 몰래 눈물 흘리셨던 분들이 많은 닭띠분들인 것 같은데, 그래도 좀 기대를 해볼 만한 부분은 하반기 대박나는 띠로 뽑히셨어요, 닭띠분들이.
맞아요. 예. 네. 맞아요. 아.
네네. 우리 하, 닭띠분들 하반기에는 좀 나아질까요?
네, 그럼요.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 닭띠분들이 내가, 음, 고집, 내 고집 이런 걸 조금 꺾으셔야 돼요.
네네.
이게 뭐냐면 인간관계가 왜 이렇게 안 좋아지냐면 내 말이 다 맞아.
음,
너 틀렸어.
음, 음,
내 거 맞아. 내가 맞아. 이렇게 내 것만 주장하면 이 사람들하고 대화가 단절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닭띠분들은 이 내 고집이나 주장이 너무 강해요.
음, 아,
그래서 예. 그래서 내가 누구하고 얘기하면 절대 지고 싶지 않아. 내가 맞는 거야.
음,
잘못된 정보가 있어도 상대방이 맞는데 그 정보에 관해서 어떤 얘기에 관해서 수긍하기가 싫어. 이게 자존심이거든, 나한테. 그러니까 이런 걸 세우다 보면 어떻게 해?
음,
사람들하고 대화가 단절되고 얘기하다 보면 대화 끊기고 그렇게 되면 사람들하고 소통이 끊겨져 버리니까 내가 정말 힘들고 내가 정말 음, 무슨 상황이 겨, 겪여, 겪고 있을 때 사람들로부터 좋은 소리를 못 들어. 저 사람이 저래서 저렇대 뒷담화 아니면 작은 거 하나에도 자꾸 이상하게 구설로 돌고 이래서 이분들이 인간관계가 안 좋았거든.
음, 음,
근데 이제는 하반기로 갈수록 이제는 내가 꺾여. 스스로 꺾여져요.
음, 음,
그래서 닭띠분들이 이거를 이제 알고 인지하고 내가 아 이러면 안 되겠다. 내가 꺾이고 고쳐야 되고 달라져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와요. 그럼 닭띠분들 요대로 따르셔야 돼.
음,
하셔야 돼. 그래서 남의 얘기 들어가면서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소통을 하면 내가 인간관계가 좋아지면 그 속에서 내 운은 계속 들어옵니다.
음,
예, 사람들로 통해서 내 운이 발복이 되면 그 운을 잡으셔야 돼요.
아,
그래서 닭띠분들을 제가 꼽았던 게 이거예요.
음,
근데 이렇게 될 수가 있어. 미래정사에서 계속 얘기하는 거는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 방송을 보신 닭띠분들 많이 고치시고 내가 단점이 있으면 그거를 바꾸셔야 돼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사람들하고 소통을 함으로써 거기서 운이 발복하고 그 속에서 점점 더 내 금전운이 처음에는 어, 시, 쫄쫄쫄 흐르는 시냇물처럼 들어오겠지만 내가 점점 보완하고 달라질수록 하반기로 갈수록 금전운 크게 들어옵니다.
음, 음, 네.
네, 닭띠분들 요거 다 잡으시고 내 금전운이 커지는 거 이상으로 내 운세 발복하면 내 기운이 더 좋아져요.
음,
그럼 가깝게는 주변 사람이겠지만 어, 처음에는 내 가정에서 내 가정이 화목해지고 조금 더 나아간 내 주변 지인, 그럼 밖에 나가 사회 활동할 때 모든 사람들하고 관계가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내 운이나 금전 막힌 거 다 열어집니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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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닭띠분들 요번 계묘년의 하반기 요 운세 잡으셔야 돼요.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네요.
정말. 네.
음, 정말 그러면 주변 이 인간관계로 인해서 모든 운기가 차례차례 풀리기 시작한다.
그쵸. 예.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그래서 닭띠분들이 이 주변의 인간관계가 풀리면서 중요한 거는 이제 내 관리해야 돼요. 어, 이제 뭐 이 내 관리가 뭐냐면 나를 가꾸고 내가 나 스스로 자꾸 좋은 얘기를 해야 돼요.
아.
이 닭띠분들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내가 하는 말은 내가 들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얘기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음.
유튜브에서도 좋은 말 해라, 긍정적인 말을 해라, 이런 영상은 많이 올라올, 올라오는 게 있는데 특히나 이 닭띠분들은 나에 대해서는 좋은 얘기를 해야 돼요.
음. 네네네.
나 오늘 좋을 거야, 이런 거 있잖아요. 나 오늘 기분이 너무 좋고 좋은 하루가 될 거야.
음.
나는 잘 될 거야. 이런 얘기들을 스스로 하면서 내 운이 자꾸 달라집니다. 이렇게 하면서 내 관리 내가 가꾸셔야 되고 내가 치장도 하셔야 되고 몸 단정한 외모 이런 걸 자꾸 가꾸시면서 사람들하고 소통하면서 어필되는 게 좀 달라져요.
음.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닭띠분들은 다 운세 발복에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닭띠분들 요걸 좀 신경을 쓰시고 주변의 눈치 굉장히 빨리 파악하세요.
음, 네네네. 음. 네네네.
닭띠분들이.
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달라지면 주변 사람들이 반응이 어떤지 금방 알아채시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닭띠분들은 요렇게 하셔서 이게 하반기 갈수록 운 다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어, 그러면 혹시 우리 닭띠분들 중에서도 유독 좋은 나이가 있다면 나이도 하나 뽑아주실 수 있나요?
있죠. 예, 닭띠분들 제일 제가 꼽고 싶은 나이가 육십구 년 기유생입니다.
네네. 오십오 세 우리 닭띠분들이요.
예, 오십오 세 닭띠분들, 이분들 왜 좋냐면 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어요.
음.
정말 고생 많았고 오십 대 이제 중이, 중반기예요.
음. 네네네.
오십오 세면. 근데 요분들이 이 중반기 요 운세 잘 잡으시면 하반기 갈수록 이제 좀 <laughs> 육십 대라고 말하기 조금 죄송하지만 오십 대 하반기로 가고 이렇게 되면서 이때 운은 잘 잡고 내 관리 잘 하셔봐요.
네네네. <laughs> 네네네. 네네네.
정말 갈수록 내 운 발복하니까 앞에서는 그렇게 못 살았으면 이제부터 달라시, 달라지시면 내 거 다 잡고 내 운세가 바뀔 수 있으니까 요렇게 제가 알려드린 대로 요것만이라도 바꾸시면 정말 달라지신 거 느끼실 겁니다.
음.
그러니까 요렇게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렇게 닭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간략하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닭띠분들 정말 올해 상반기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던 것만큼 하반기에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래도 좋은 운기가 많이 들어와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선생님 말씀 꼭 참고하셔서 좋은 운기 잡으셔서 꼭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꼭 그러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영상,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